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거짓 신인 질병 진찰 치료 자격 있나, 보건복지부 조사하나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궁금한 이야기 Y에 보게 되면은 뭐 이렇게 머리에 뭔가 아픔이 있는 그러한 분들, 또 뭐 다리라든지 허리에 아픔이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이 교주한테 가가지고 뭐 에너지 치유니 에너지 치료니 뭐 이러면서 또 이자가 뭐 여성들에 대해서 뭐 척, 뭐 유방암 척 뭐 알아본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. 이게 뭐 사실 어떤 환자들이 유방암이 있다든지 이거 진찰 자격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아무나 그냥 자기가 진찰하듯이 뭐 어디가 아프다, 저 어디가 아프다 뭐 틀리면은 앞으로 아플 것이다. 이거 의료계의 근간을 막 흔들어 버리는 그러한 행위가 되는 것이죠. 네, 그래서 지금 이자가 질병을 진찰하고 또 본인이 병을 수백만 명을 고쳐줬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이거 이제 보건복지부가 나서야 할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보건복지부에 정식으로 진정서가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이 질병을 진찰하고 치료하는 자격이 있나, 이 부분을 이제 보건복지부가 조사하게 되겠죠. 그래서 이자가 보면은 그 녹취록이 하나가 도착이 됐는데, 이자가 어떻게 이 시설에서 환자들이 오게 되면은 어디가 아프다 어디가 아프다 이런 거 어떻게 진찰을 하고 있는가, 그래가지고 손가락으로도 어디가 아프냐 어디가 아프네 뭐 이러면서 막 진찰을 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, 이런 것들도 보건복지부가 그냥 보고 있을 문제가 아니죠. 그래서 이 궁금한 이야기 Y, 그리고 이 녹취록을 보면은 이자가 막 병을 진찰하는 그러한 행위들, 그래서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실질적인 녹취록 상황을 보게 되면은 아주 과언이 아닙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이자에게 무슨 치료를 받으러 왔던 그러한 사람들, 심지어는 뇌성마비 그 여성 같은 경우에도 이 교주에게 성추행, 폭행을 당했다 해가지고 각종 논란이 크게 터지기도 했죠. 이번에도 많은 여성들이 문제를 제기한 거예요. 그래서 궁금한 이야기 Y 보면은 한 여성 같은 경우에는 또 자궁이 안 좋다 막 이러면서 자기가 또 이렇게 이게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 여성이 아주 당혹스러운 그러한 얘기들을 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본인이 뭐 수백만 명을 고쳐줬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, 고쳐준 거나 병을 고치나 병을 치료하나 같은 얘기죠. 아무리 그 말로 빠져나가려고 해도 그거는 같은 의미로 쓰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건복지부가 예를 들어서 문제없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면은 앞으로 그냥 대한민국의 그냥 모든 사람들이 무당이 돼가지고 다 진찰하고 다 치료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건복지부 아주 제대로 이거 조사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
그래서 전에도 그 갈색 표지판을 걸어놓고 그거는 관광지라든지 문화재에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 거짓신인 측에서 그걸 걸어놔가지고 문제가 돼가지고 거기에 시정조치가 들어갔습니다. 또 뭐 신고도 안 하고 카페를 운영한 그 종교시설에 있는 그 카페에 대해서도 검찰 고발이 이루어졌다, 이런 얘기를 우리가 답변서를 통해서 받았어요. 또 양주경찰서 같은 경우에는 정당한 진정서를 가지고 풍문을 듣고 했다 해가지고 그자가 그 수사관이 행정조치를 취했다, 뭐 이런 결과를 듣게 됩니다. 지금 경기도 교육청, 그러니까 경기도 동두천 양주 교육지원청에서는 이자의 이 강연이 정치와 종교 쪽에 전개를 한다, 자발적인 뭐 모임이다 이러는데, 이게 자발적인 건가, 그 학습비가 과연 자발적인 건가, 아니면은 그 학습비가 학습비로 봐야 되는가, 이거 그냥 엉성맞게 전개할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. 이번에 보건복지부 조사 결과를 기다리겠습니다. 그래서 보건복지부가 경기도 동두천 교육 양주 교육지원청처럼 아 이거는 뭐 이자가 이 강연하는 거에 대해서는 정치와 종교기 때문에 괜찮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치유한다, 이거 괜찮다 그러면 대한민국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교회 간판 걸고 절 간판 걸고 무당 간판 걸고 그냥 다 치료하고 다 진찰하면은 의료계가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것을 판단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보건복지부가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조사를 하는 거죠. 조사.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